주전자나 꿈을 포기하지 말자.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반갑습니다. 자, 삼성전자. 어, 삼성전자 이제 올라와야지. 세계 최대 넘버원 반도체 기업인데, 그래서 자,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자, 보면요. 어, 대만 반도체 사업 어, 개 섞어라. 어, 소야지 보면서 삼성 파운드리 생태계 강화에 나서는, 그래서 어, 무려 사백오십조 원을 그냥 돈을 쏟아붓는 어, 그런 어떤 어, 투자 발표. 그래서 파운드리 생태계 강화 의지를 피력하는 어, 이런 점이 되겠죠. 그래서 한국의 글로벌 팹리스 어, 이런 부분, 삼성 투 삼성의 투자뿐만 아니라 대만처럼 정부의 지원도 필요한. 그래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막 어, 어, 그래서 최근 삼성이 반도체와 바이오, 신성장의 아이티 등 미래 신사업 중심으로 향후 오 년간 사백오십조 원을 이렇게 에, 투자할 예정에 있다는 에, 이런 어떤 점은 엄청난 부분이 되겠죠. 보면. 예, 그래서 뭐 그만큼 투자할 만한 에, 그런 어떤 여력. 그래서 에, 보면 예, 파운드리 생태계 강화에도 박차를 가할 것이라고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에, 부분이 되겠고, 글로벌 파운드리 일 위 기업인 티에스엠씨에 유치한 대만의 경우 파운드리의 사업의 전후 생산 과정을 연결하는 기업들의 수준 역시 글로벌 선두권이 되는 이런 점이 되겠다. 그래서 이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기업들의 투자와 더불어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이런 어떤 점을 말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삼성은 미래 성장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삼성의 시스템 반도체 일 등으로 도약하는 fabless와 디자인하우스, 패키징, 테스트의 시스템 반도체 생태계의 동방성장을 이끌 것이라는 이런 어떤 기대감을 많이 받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는 스마트 가전과 스마트카, 스마트 팩토리, 인공지능, 그래서 사물 인터넷, 전장과 로봇에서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 기계의 핵심 기능을 구현하는 역할을 한다. 뭐 이런 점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각종 전자기기의 인간의 눈과 코, 귀, 피부처럼 데이터를 감지하고 두뇌처럼 분석과 처리할 수 있도록 기능을 갖춘 반도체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메모리 반도체와 달리 정보를 연산하는 성격에 가까운 비메모리 반도체가 되는 그런 점에서 옴디아에서 이천이십오 년 시스템 반도체 시장 규모가 사천칠백칠십삼억 원, 오백구십구조 원으로 메모리 반도체 두 배 이상이 될 전망에 있는 이런 점에서 fabless 사업을 보면 시장의 처리장치 분야의 인텔, 그래픽 처리장치 분야의 엔비디아 뭐 이렇게 되면서 어, 국내에서 이런 시스템마저 키우는 관련된 생태계 지원에 나설, 어, 그런 어떤 예정에 있다는 거죠, 보면. 예, 그래서 아, 삼성 넘버원이야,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삼성폰 오 년 만에 최대 점유율. 야, 어떻게, 예, S펜 타고 날았다, 보면. 음, 그런 점에서 삼성전자가 지난해, 예, 기준 에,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오 년 만에 최대 점유율을 기록했었던, 어, 이런 점이 있고요. 그래서 인도에서 일 년 팔 개월 만에 일 위를 탈환한, 어, 이런 점에서, 어, 결국에는, 음, 어, 삼성전자의, 에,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이십사 퍼센트에서 삼 개월 연속 일 위를 기록하는, 어, 이런 점이 되겠죠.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구 포인트 증가할 것으로 보여진, 그래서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오 퍼센트를 기록한 이래 최고를 기록한, 그래서 애플에 대한 부분, 샤오밍에 대한 부분 굉장하죠. 그래서 실적은 올해 초에 출시된 플래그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시리즈와 갤럭시 에이 오십삼 파이브지를 포함한 준저가 A 시리즈 흥행 결과로 되는 이런 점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S 시리즈의 최초 S펜에 탑재되면서 노트 시리즈의 팬심을 사로잡아 보면 이런 어떤 팬심 굉장한 거죠. 그래서 전 세계 이 위 시장 인도의 점유율이 늘어난, 정확한, 에, 수치는 공개되지 않은 삼성전자 인도 일 위 브랜드가 될 것이라는, 어, 이런 어떤 부분, 엄청난 부분이 되죠. 예, 그래서 뭐, 예, 삼성전자는 뭐, 어, 결국에는 올라오니까. 그래서 삼성전자 아파트를 샀다고 생각해. 뭐 아파트, 아파트를 보면 만 원에 샀는데 다음 날에 구, 구천 원에 누가 팔라면 안 팔잖아, 보면. <laughs> 그런 것처럼, 예, 존버의 정신이 필요합니다. 투자라는 게. 근데 투자는 자꾸만 샀다 팔았다 하려고 하다 보면 번뇌가 생기죠. 음. 자, 피터 리치 형이 얘기했던 업체가, 아, 이 년, 이 년, 어, 연속 시장, 어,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거나, 어, 광고 대행, 에, 자, 대행사가, 아, 늘어날 때 매도한다. 뭐 이런 점. 그래서, 에, 결국에는 피터 리치 형이 얘기한, 그래서 기업을 많이 광고하는 뭐 별로 안 좋은, 어, 그런 부분이 된다는 거죠. 음, 그렇게 있거나, 에, 자, 있거나 광고 대행사, 아, 광고 대행사가 늘어날 때, 예, 이런 점. 그래서 시장, 어, 점유율이 떨어질 때는 항상 그 조심해야 되는, 에, 그런 어떤 점이 또 많이 있다는, 에, 그런 어떤 점을 말해주고 있죠. 예, 그렇게 해서 또한 요 부분 보면요. 자, 피터 리치 형이 좋은 비즈니스에 대한, 어, 좋은 비즈니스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나는 장난감 만드는 회사, 장난감 한 번 산 다음에 또 살려고 하지, 또 살 때가 있긴 있지만 계속 지속적으로 사진 않죠. 그래서 약품은 지속적으로 사고, 청량음료도 지속적으로 먹고, 면도날도 뭐 주기를 교체를 많이 하죠. 담배도 지-, 지속적으로 사니까. 그래서 그런 어떤 회사의 틈새 확보하는 부분, 이런 부분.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생각하면 어, 그 케이티엔지, 예, 그 담배 만드는 회사 굉장히 예, 센세이션한 예, 그런 어떤 부분이 또 어, 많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에, 주식은 기쁨이에요. 우리가 자본가로 자본가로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되지 않습니까? 예, 현대커피 한잔. 결국엔 시장 다시 올라와. 자, 보면 결국에는 모든 역경은 희망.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는 그 사실, 삼성전자 내과자의 그 희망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어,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추가의 이런 어떤 바닥선은 어, 굉장한 모습으로 어, 터닝할 수 있는 모습 어, 보여줄 수 있지. 예, 그래서 뭐 성열이 형 뭐 하는지 모르겠네. 이 성열이 형 보면 투표 다들 하셨나요? 보면 음, 저도 미리미리 그냥 투표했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성열이 형 소상공인 공약 파기 국민 사과해야 된다. 어, 이런 점에서 어, 뭐 이런 부분도 있고, 어, 손실금 윤석열 정부 손실금 팔조 원 더 늘려라. 보면 어, 그래서 윤석열 정부 법인세 깎아주면 코스피 오를 것이다. 보면 음, 이런 점에서 자, 주가에 있어서 우리 성열이 형이 좀 주주가치 제고로 해서 우리 삼성전자에게 정말 어떤 주주가치 제고 뭘까요? 규제를 좀 많이 그 푸는 게 예, 우리에게 정말 어떤 도움이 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어, 결국에는 어, 이러한 어떤 주가에 에, 보면 음, 바닥선 잘 만들어줬고요. 이제 에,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올라갈 수 있는, 그래서 어, 결국에는 어, 다시 한번 어, 주가에 있어서 어, 재차 슈팅에 대한 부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바닥선의 모습에서 어, 다시 한번 어, 터닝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세게 나와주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